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많은 국제 커플들이 어렵게 혼인신고를 하고 끝났다 싶을 때 더 힘든 관문인 한국에서 같이 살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결혼비자가 남아있습니다. 아무래도 비자 중에서 가장 어렵고 준비해야 될 서류가 많지 않나 생각됩니다. 저희 법인에게 의뢰하시는 고객님들 사례를 보면 혼자 결혼비자 서류를 준비해서 이 년째 불허를 맞고 강제로 별거하고 있다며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 예전에 범죄가 있었는데 결격사유인지, 외국인 배우자가 불법 체류 기록이 있는데 가능한지 등 정말 다양한 사례로 문의를 주십니다. 이에 저희 태백은 그동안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다양한 사례의 고객님들의 상황을 듣고 상황에 맞는 솔루션과 프로세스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최고의 결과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늘은 국제결혼 혼인신고 후 결혼비자 서류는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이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결혼비자 서류를 한국에서 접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일정을 계획하며 준비를 하다가 계획이 변경되어 난감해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비자 신청은 원칙적으로 외국인의 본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접수를 하고 발급하여 입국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일부 한국에서 장기 비자로 체류 중 조건이 맞을 경우 또는 임신 등 인도적 사유가 있는 경우 제한적으로 주소지 관할 출입국 사무소에서 다른 비자로 변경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정을 수립할 때는 서류 준비기간, 심사기간 등을 고려하시면 되는데요. 준비기간은 개인별 일정을 검토하고 유럽, 남미, 북미, 일본, 아프리카 등은 이 주에서 이 개월, 기타 동남아의 경우는 이, 삼 개월, 인도네시아, 태국 등은 사 개월 이상을 고려해서 일정을 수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결혼비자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결혼비자와 관련된 서류는 외국인 배우자의 본국 한국 대사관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결혼비자 신청의 가장 중요한 사항은 결혼 진정성 입증, 부부의 언어소통 입증, 한국 배우자의 소득 입증으로 이중 가장 중요한 것이 혼인의 진정성 입증입니다. 두 부부가 위장 결혼이 아닌 정상적인 상황에서 결혼을 하였고 앞으로 부부로서 행복하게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교제경위서와 혼인까지의 일련 과정을 소명하고 이와 관련된 통화 내역, 에스엔에스 대화 내역, 교제 사진 등 다양한 입증 자료로 혼인의 진정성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주변인의 확인서, 소명서, 탄원서 등 기타 입증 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언어소통의 입증은 기본적으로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어학당 교육을 이수하거나 한국어 토픽 일 급을 취득하는 것인데요. 이외에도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어학과를 전공하였거나 쌍방 배우자 중 한 명이 배우자 국가에 일 년 이상 연속하여 체류한 사실 등을 입증하면 가능합니다. 또한 두 부부가 제삼 국에서 일 년 이상 체류한 사실을 입증하거나 삼 국 언어로 소통이 가능하다는 언어 자격증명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증해야 될 부분이 한국 배우자의 소득 입증 부분인데요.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와 의뢰를 하시는 부분입니다. 어떤 분은 근로소득자이고 어떤 분은 개인사업자이고 프리랜서로 근무하시는 분, 연금 소득만 있으신 분, 소득이 없으신 분 등 다양한 사례가 많은데요. 한국 배우자의 소득 입증은 기본적으로 전년도 국세청에서 발급하는 소득금액 증명원이 기준입니다. 주민등록등본상 직계가족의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 배우자가 혼자 등록되어 있다면 외국인 배우자를 포함시켜 이 인 기준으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연봉 이천삼백만 원을 입증해야 가능합니다. 본인의 소득이 부족할 경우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하거나 또는 주민등록등본상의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가족의 소득으로 입증 가능합니다. 위 내용을 아무리 봐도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행정사법인 태백에게 연락주세요. 저희 법인은 전국의 직영 지사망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너사와도 협업을 통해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께 빈틈없는 꼼꼼함으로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